안녕하세요, 구이곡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마스터리그 이제 점검해서 다시 시작했잖아요. 근데 여전히 지금 버그가 있고요. 근데 지금 이게 이 버그에 대해서 반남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원 공격으로 적 유닛을 0으로 만들었을 때, 동일한 전투에서 그 공격이 공격을 명중했을 때 비정상적으로 낮은 스코어를 획득. 그러니까 지원 공격으로 적을 그러니까 내 거죠. 내 지원 공격. 그러니까 상대방 지원 공격이 아니라 내 유닛으로 지원 공격으로 적 유닛을 0을 만든 다음에 동일한 전투에서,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제 다 제 턴이죠. 그 지원 공격이 공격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이런 버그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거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이게 문제가 외부 툴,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 사용할 경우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를 사용한 플레이어는 서포트 대상 외이기 때문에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냥 자기들이 못 고치니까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걸 왜 못 고치죠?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에뮬레이터 대부분 사용하는데, 아니 PC 버전을 내주던가. 그 구글 구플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구플 그렇게 많이 안 쓰거든요, 사람들. 좀 설치도 귀찮고 맞춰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에뮬레이터 많이 쓸 건데, 물론 구플 쓰는 분도 이제는 좀 많을 건데, 아무튼 이거로 좀 회피를 한다는 게 좀 선 넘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좀 아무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눌렀어 이거? 마스터 와서 걸렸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지금 여기 프리덤 부분 아니고요. 이제 카콩 때, 각성 유니콘 때 그 부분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저거 오류대로라면은 이것 때문에 발생한 게 맞을 겁니다.
私にできることは少ない。
공식에서 말한 설명대로라면 조금 더 가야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반격하고 각건담이.
地球圏を騒乱に巻き込むな。
저는 아마 이제 지원 공격이 지금 각성 유니콘밖에 없기 때문에 요게 맞을 거예요. 이런 일반 공격은 상관이 없는 거고요. 이제 지원 기체가 지원을 했을 때 여기도 아니고요. 이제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네요. 아마 여기서 지원을 할 건데 여기서 이렇게 공격을 하죠. 그리고 상대방 터졌어요. 상대방 터졌죠. 0이 됐죠.
外すかよ。
아마 요거 때문에 지금 버그가 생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요거 때문에 지원 공격이 0을 여기서 지원 공격이 0을 했잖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지금 공격을 했잖아요. 동일해서 한 번 더 지원으로 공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터졌어요. 저 부분인 것 같아요. 저 말하는 게. 각성 유니콘이 한 번 공격한 다음에 적을 킬을 한 다음에 동일한 턴에 한 번 더 지원을 공격을 했기 때문에 요런 문제가 요 버그 같아요. 저기 말로는 요 문제입니다. 요 문제. 이걸 왜 못 고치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이걸 왜 굳이 일반 에뮬레이터 탓을 하는지. 아니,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데 이걸 못 고친다는 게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진짜 어처구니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저 문제가 맞는 게 제가 동일하게 한 번 더 공격을 했어요. 근데 저 한 번 했는데 없더라고요. 저렇게 안 하니까. 똑같은 적을 상대했는데 저 부분으로 이제 안 죽이니까, 안 하고 이기니까 정상적인 점수가 나왔어요. 아, 이건 좀 실망이네요, 반다이. 자, 그만큼 돈 엄청 뽑아가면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